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홈플러스에서 구입한 55번지 오짬 큰컵이라는 삼청동 맛집이라는 제품입니다. 한 1,500원 정도 되는 가격에 홈플러스에서 구입을 했고요. 사골 육수에 다진 양념 첨가로 더욱더 개운하고 시원한 맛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이 삼청동 맛집 다시부터 봅시다. 건오징어 4.5% 먹게 들어가 있고요. 당류 9g, 그 다음에 뭐 탄수화물, 포화지방 좀 있고 나트륨이 78% 정도 되어 있고요. 이분이 뭐 주인이가 보고 역시나 팔도에서 제조한 제품입니다. 자, 여기 북촌 해가지고 이게 삼청동이라고 되어 있는데, 삼청동은 저 청와대 옆길이거든요. 청와대 옆에 경복궁 반대쪽 거기 가보시면 아주 멋진 집들이 많고요. 가보시면 저 북촌 길도 한번 걸어보시면 아주 멋진 곳들이 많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어 맛있게 생겼는지 어떤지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반적으로 뭐 인터넷에도 보시면 판매를 하더라고요. 판매를 하는데, 자, 네, 열어보시면, 자, 이런 식으로 역시 그 팔도답게 좀 가는 면발인데 조금 팔도 면발보다 살짝 더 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뭐 이렇게 좀 가루 같은 게 파슬리 같은 게 조금씩 뿌려져 있죠. 뿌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스프를 어떻게 끓여 먹어야 되나요? 그냥 먹으면 되나? 여기다가 분말 스프를 넣고, 별첨 스프는 언제 넣는 거야? 분말 스프를 끓여 놓은 다음에 별첨 스프를 언제 넣으라는 <laughs> 얘기가 없어. 이거 나중에 넣는 건가? 자, 불반 스프는 뭐 일반 뭐 라면 스프랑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조금 더 붉은색인 느낌이고요. 별첨 스프는 뭐 나중에 넣는 것 같긴 한데 뭐 설명이 따로 없으니까 했는데, 아마 신라면 그 골든가 뭐 블랙 그거처럼 약간 좀 분말가루 그렇게 들어가 있는데 왠지 좀 인절미 가루 같은 느낌 들기도 하고요. 자, 하여튼 끓여 갖고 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4분이 다 됐는데요. 자, 여기다가 먹기보다는 자, 이쪽에다가 옮겨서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위쪽에 스프를 덜 녹였네. 자, 잘 녹여서 면발은 좀 생각보다 굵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약간 좀 팔도 면발 같은 느낌이고요. 아, 삼청동 가보고 싶다. 예전에 그 저기 어디야? 삼청동 쪽은 아니고 이제 그 북촌, 그쪽에서 한 일을 한 6개월 정도 했어가지고 그쪽에서 좀 거기 맛집도 많고 좋은 데도 많더라고요. 뭐 찾아보시면 어디든지 가시면 맛있는 데는 찾아보면 많더라고요. 맨날 너무 똑같은 집만 가지 마시고 이 집도 한번 가보시고 저 집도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여기 좀 건더기가 좀 진하게 남았네. 자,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국물 맛은 그 저거네, 그 오징어 짬뽕 그 농심인가 어딘가 그거 그 국물 맛이고요. 근데 이렇게 뭐 별로 맵진 않네요. 맵진 않고 면발도 한번 먹어봅시다.
오징어 짬뽕 라면인데 그 농심 건가 어디 건가 그 제품 같은 좀 면발이 좀 살짝 저기 좀 살짝 두꺼운데 요건 좀 팔도 거여서 가는 면발이 좀 독특하네요. 아, 면발이 가는 게 또 개인적으로 괜찮습니다. 별로 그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팔도 면발은 이렇게 좀 가는 편이라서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건 괜찮네요. 국물도 이렇게 맵진 않고. 아, 좋다. 하여튼 뭐 홈플러스에도 판매하고요. 인터넷 식품에도 판매하는데 삼청동 맛집 55번지 오짬 오징어 짬뽕 큰 컵 제품인데요. 그냥 뭐 오징어 짬뽕 라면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별로 이렇게 뭐 맵지도 않고 적당히 괜찮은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참고로 맛있게 드셔보시고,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동네에 보시면 맨날 그 가는 집만 가고 그러잖아요. 음식점도 그렇고, 야 어제 뭐 저희 가서 먹어 먹어 그러는데, 좀 이제 동네 그 음식점을 가시더라도 여기저기 한번 가보시고, 조금 걸어가셔도 조금 안 가본 새로운 집도 가보고 하시다 보시면 새로운 멋진 집들, 다양한 집들 찾을 수 있고요. 또 그렇게 또 먹는 재미도 있더라고요. <laughs> 자, 하여튼 그렇게 잘 찾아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